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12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트럼프는 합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트럼프는요, 베네수엘라 마두로도 잡았고요. 그리고 이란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란 정부에서 미국에 협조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트럼프가 그와 관련한 협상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재명은 갑니다. 이재명은 어디로 갑니까? 감옥으로 갑니다. 차디찬 감옥으로. 미국이냐 한국이냐? 이재명의 끝은 결국 정해져 있습니다. 오늘도 뉴스를 쭉 살펴보니까요. 이재명은요, 버려질 것 같습니다. 이재명은 누구한테 버려지느냐? 그토록 아양을 떨고 심기를 살피고 있던 북한한테 버려지고요. 그리고 중국한테도 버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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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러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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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재명과 관련된 소식, 정말 중요한 뉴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항상 걱정해야 되는 이 뉴스 정말 중요해서 전해드리는데요. 이와 관련한 소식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구독 버튼, 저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저들이 아무리 입틀막을 하고 저를 피가 마르게 경찰 조사도 계속 늦추면서 일부러 수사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구독 버튼으로 저는 버틸 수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로도 버틸 수 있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영상 더 많은 분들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재명과 관련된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재인은요, 대통령이 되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폐지했습니다. 그 국정원장 박지원이 국정원장일 때 국정원 대공수사권 폐지한다는데 쌍수를 들고 환영했습니다. 이 사람들 모두 간첩이 아닐까 싶은데 이번에 이재명은요, 방첩사, 마지막 남은 방첩사를 해체했습니다. 이 방첩사는요, 군내 유일한 대공수사 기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엄의 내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란이라고 하면서 내란 극복 미래 국방 설계를 위한 국방부 민관 군 특별자문위원회, 여기에 홍현익, 이 사람은요, 좌파 패널로 자주 나오는 사람인데 지난번에 문재인 때 국립외교원장을 했습니다. 이 국립외교원장이 어떻게 좌파를 앉힐 수 있느냐 해서 논란이 됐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방첩사를 해체하고 그리고 안보수사를 다른 곳으로 이관하고 그렇게 하도록 국방부 장관한테 권고를 했다는 겁니다. 애초에 국방부 장관 민간인 출신을 앉히려고 했던 사람이 이재명이죠. 그런데 민간인은 앉힐 수가 없고 민간인과 비슷한 방위를 앉힌 거죠. 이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하는 말이 방첩사를 해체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선진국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냐? 이 방첩 수사마저, 방첩 수사에서만큼은 한 기관이 아니라 여러 기관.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정보기관들이 더 늘어나고 있죠. 다른 나라들도 정보기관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산업 스파이라든지 간첩이라는 게 옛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산업 간첩도 있습니다. 산업 간첩은 누굽니까? 삼성 기술 빼서 중국한테 갖다 주는 거, 그거 다 간첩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군대 정보를 갖다가 북한에다 갖다 주는 거, 이거야말로 진짜 간첩이죠. 그리고 국내에서 활동하면서 북한을 이롭게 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퇴진이 추모다, 이태원 관련 사건과 관련해가지고 퇴진이 추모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촛불 시위 막 시키고 했던 거, 북한 지령 내려와서 했던 거 아닙니까? 이게 다 간첩 활동이라는 겁니다. 간첩이라고 하니까 뭐 옛날 생각나서 요즘 시대 간첩이 어딨어 이러는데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필리핀도 마찬가지죠. 중국 간첩이 와가지고 시장 선거 나가서 시장까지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호주에도 중국 간첩이 득실득실해가지고 호주는 완전히 반중을 선언했죠. 이런 모든 것들이 간첩 활동입니다. 그런데 그게 무슨 시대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어쨌거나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간첩을 잡는 마지막 남은 기관이 어디입니까? 바로 군에 있는 방첩사입니다. 그런데 이 방첩사를 해체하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은 더 정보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런 기관들을 더 만들어서 크로스 체크까지 하면서 국익에 반하는 행동, 그러니까 산업 스파이까지 말하는 거죠. 이 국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마저도 잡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국정원 손발을 자르고 이제는 방첩사까지 해체한다고 합니다. 그럼 수사를 누가 하게 되느냐? 경찰이 맡게 돼 있습니다. 이 경찰이 간첩 수사를 하니까 이 노하우가 있습니까? 노하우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간첩들이 활개를 펼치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촛불 시위했던 김민웅이 누굽니까? 바로 김민석 총리의 형 아닙니까? 이 김민웅이 윤석열 대통령 퇴진 운동을 했는데 그 퇴진 구호가 어디서 나온 겁니까? 북한에서 나왔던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지금 그 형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퇴진 운동하고 이러고 있는 이런 사람들, 이게 소위 말하는 국익에 반하는 행동이죠. 이것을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냐? 간첩 활동으로 잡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버젓이 그의 동생이 국무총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재판 과정에서 간첩들이요, 그 형사 사건에 이 피고인의 권리를 무한대로 이용해서 재판을 계속 늘리고 그리고 구속당하지도 않고 집행유예를 받아가지고 풀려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간첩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데 방첩사를 없앤다고 한다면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지금 누가 제일 좋아하겠습니까? 바로 김정은 아닙니까? 이재명이 그토록 손과 발이 빌도록 하는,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있는 그 김정은, 뽀정은이가 제일 좋아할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첩사를 없앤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방첩 기능 완전히 지금 약화돼 있습니다. 그래서 국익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 지금 광화문 광장에도 수없이 있고요. 그리고 문재인 때는 이런 얘기도 했어요. 술집에 앉아서 듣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이러더군요. 야, 네가 빨갱이지? 야, 내가 더 빨갱이지. 아, 야, 쟤가 더 빨갱이지. 하면서 자기들이 누가 더 빨갱이인가 이런 얘기까지 제가 하는 걸 들었습니다. 지금 광화문에 가면요, 간첩들이 두글두글하다 이런 얘기를 그 안보 관련한 이 수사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문재인 때도 그랬는데 간첩을 그냥 활개차게 놔뒀는데 지금 이재명은 더하다는 거죠. 문재인 때도요. 그 간첩 활동과 관련한 수사 보고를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간첩들이 이럴 줄은 몰랐다. 이렇게까지 우리나라에 심어져 있고 그리고 활동을 하고 있고 정치권에 연결되고 있고 그리고 이 선거도 좌지우지하는구나. 이걸 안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때 수사 보고를 받은 사람 누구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당시 총장이, 이건 제가 사적으로 나눈 대화에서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우리나라의 간첩 활동을 보면 배변 깜짝 놀랄 거야. 이런 얘기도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간첩이 활개치고 있는데 이 방첩사까지 없앤다고 하는 이재명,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다가 내일이라도 북한이 침공하면 어떡하려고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이번 북한 무인기 침투 주장, 그러니까 한국이 무인기를 보내가지고 북한의 정보를 수집하려고 했다. 이 얘기를 북한이 느닷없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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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정은 얘기를 하니까 이재명한테 얘기를 했죠. 이 무인기가 갔다는 것은 확인이 되지도 않았는데 그 얘기를 북한이 발표하자마자 이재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건 중대 범죄다. 그리고 우리가 보낸 게 아니라 무인기가 보낸 것이다. 라고 해서 무인기가 갔다면 중대범죄, 그래서 국민들을 수사하라 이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애꿎은 국민들을 수사 대상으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왜? 북한의 심기 불편 때문에. 이게 지금 이재명이 하는 짓입니다. 국익에 반하는 행동이죠. 문재인과 이재명 다 국익에 반하는 행동을 했습니다. 이런 것은 해외 가면, 다른 나라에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간첩죄로, 이적행위로 처벌된다고요. 막말로 얘기해서 지금 북한의 무인기가 침투했다고 한다면 이재명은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어쩌라고요?
나보고 어쩌라고요? 아니, 쿠팡과 관련해서 사태 물어보고 중국과 관련해서 물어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어쩌라고요? 이렇게 얘기한 깡패 출신 아닙니까? 그런데 북한한테는 왜 말도 못하고 무인기가 침투했으면 정말 중대범죄입니다. 이거 이제 국민들을 수사하겠습니다. 왜 이러고 나오는 겁니까? 이것이야말로 진짜 적을 이롭게 하는 행위, 이재명이야말로 간첩 활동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정권은요, 이 나라 정권은 우리 국민의 불안보다도 지금 북한의 심기를 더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게다가 이 우리 군이 하지 않았다는 읍소를 이틀 사이에, 불과 이틀 사이에 무려 7번이나 입장을 냈습니다. 그냥 북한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김현지, 이재명, 문재인, 임종석, 이석기 뭐 해가지고 다 그냥 북한으로 판문점을 통해가지고 잘 가라. 너네 나라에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랬으면 좋겠어요. 이 국민부터 의심하는 이재명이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민주당이 또 고발하잖아요. 그래도 저는 계속해서 얘기할 겁니다. 왜? 국민을 불안하게 하고 국민의 이익에 반하게 하고 이것이 적을 이롭게 하는 이 이적 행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재명과 끝까지 싸울 겁니다. 저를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막지 못할 겁니다. 저의 이 민주주의를 향한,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이 마음마저는 구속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싸웁니다. 이재명이 또 뭐라고 했습니까? 이재명이요. 이번 무안공항까지 제가 좀 연결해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무안공항 참사에 대해서 이재명이 유족들을 앞에다 놓고 신경질을 내면서 아, 그거 조사하고 있으니까 기다려봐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무안공항 참사 1주년이 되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유족한테 뭐 슬픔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유가족을 위로하는 듯한 그런 글을 썼지만 실제 말투에서는 무안공항 유가족한테 아, 그거 알아보고 있으니까 그만하세요. 라고 화를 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요. 민주당과 이재명, 과거의 이태원 사건과 비교해 본다면 너무나도 사건을 쉽게 덮고 있죠. 세월호 때는 어땠습니까? 세월호 때는요. 좌파 단체까지 다 끌어들여가지고 완전히 국고를 빼먹고 좌파들의 놀이터가 돼가지고 세월호 조사안에 또 조사안에 특별하게 조사안에 하면서 조사위를 계속 만들어서 국고를 빼먹고 박근혜 정권을 탄핵시키는데 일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태원 사건은 어떻게 했죠? 퇴진이 추모다라고 김민웅 촛불 행동이 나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퇴진하도록 만드는데 그 불씨를 키워댔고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는 데까지 이끌어 갔습니다. 그러면서 이태원 사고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민주당과 좌파 단체들이 이태원 상인들이 그만하라는데도 그것을 가지고 추모라는 식으로 계속 이용해 먹었습니다. 여기서 이용해 먹었다는 건 정치적으로 이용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정작 자신들의 지역구인 무안에서 이 사고가 일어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조용히 무안공항이 아니라 제주공항 참사다라고 하면서 항공사에게 이 책임을 전가하는 프레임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유족들한테 조사해서 발표하기를 그 조종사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 오히려 유가족들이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조종사는 조종을 잘했다. 그런데 그 무안공항 마지막 끝에 있던 콘크리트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라고 오히려 유가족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진짜 알고 보니까요, 이 국토부 조사에 따르면 국토교통부 산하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 한국전산구조공학회 용역 조사를 보니까요, 무안공항에 콘크리트 둔덕이 없었더라면 탑승자 전원이 생존했을 것이다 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고 이것을 정부에 보고했는데 국토부가 이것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싹 빼고 조종사 과실을 발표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을 보면요, 세월호, 이태원, 이것은 자신들에게 정치적으로 유리하니까 이용한 거고, 무안공항 사고 같은 경우에는 자신들의 카르텔, 전라도 카르텔, 이 무안공항, 이 철근 콘크리트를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문재인 때 임명됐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요, 이 무안공항 사고 나고 나서 조사하고 하겠다라고 발표하니까 자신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왜 끊었을까요? 그리고 그 콘크리트 누가 설계했을까요? 애초에 이 공항, 여기에 이 철새 도래지인데 여기에 공항을 하자고 한 사람 누굽니까? 한화갑이인가요? 그리고 나서 이 문재인 때 임명됐던 공항 사장, 이 사장은 콘크리트 둔덕, 이거 오케이 했죠? 자, 콘크리트 누가 여기다가 시공을 했을까요? 자, 이 사람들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무안이라는 말도 빼라. 제주공항 거다. 제주공항 사고다. 이렇게 만들어버렸죠. 그래놓고는 입 싹 닫고 민주당과 이재명은 아무런 말도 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 얼마나 다른 겁니까? 그러니까 그동안의 사고로 인해서 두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 저들이 그렇게 이용해 먹었다. 거기에 대해서는 뒤에 북한이 있다라는 게 이번 사고로 인해서 밝혀진 겁니다. 자, 방첩사까지 해체한다고 하는데 앞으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더 일어날까요? 간첩들이 활개를 치고 북한의 작전들이 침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민노총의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북한 지령문이 있다는 거 이제 국민들이 다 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방첩사를 없앤다는 것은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문제인데 이것을 그냥 하루아침에 없앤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내란이다. 이 프레임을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완전히 쥐고 흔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이재명이 과연 이대로 대한민국에서 살아날 수 있겠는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란과 관련해서도 이 친중 정권을 해체하기 위해서 모든 옵션을 행동하겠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마두로도 생포를 했습니다. 이재명도 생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대북송금 사건 때문에. 이 대북송금 사건을 없애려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검찰이 하나 수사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 바로 안부수 회장, 중요한 사람이죠. 이 안부수 회장이 김성태 회장으로부터 뭐 회유를 받아가지고 이 대북송금을 했다는 얘기를 하게 했다. 그래서 지금 김성태 회장은 내가 무슨 안부수 회장을 회유하느냐, 나 그렇게 할 것도 없다 했고, 안부수 회장도 이번에 수사 나오면서 뭐라고 했느냐, 나 회유 받은 적 없다 하면서 대북송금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이 없애려고 하는 것을 아, 우리는 진짜로 얘기한 거다, 진실로 얘기한 거다 라고 하면서 대북송금 사건 그거 평화부지사, 이화영 평화부지사, 그리고 이화영 평화부지사가 이재명한테 얘기했고 내가 김성태가 이재명이랑 통화했고 그래가지고 다 오케이 맞아가지고 돈 보낸 거다. 이 얘기 그대로 지금 수사가 이 얘기가 그대로 확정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속이 타들어가는 거죠. 저것들이 왜 회유했다고 말을 안 하고 조작됐다고 말을 안 할까? 지금 내가 트럼프한테 잡혀가게 생겼는데 왜 대북송금 사건에 대해서 그것이 조작된 거라고 거짓말을 안 해주느냐? 이러다간 나 끌려간다. 북한에다 돈 준 것 때문에 트럼프가 날 끌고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이재명은 벌벌 떨고 있다. 트럼프는 합니다. 이재명은 갑니다. 이재명은 합니다가 아닙니다. 이재명은 갑니다. 어디로 가느냐? 죽으러 갑니다. 이재명은 감옥으로 갑니다. 이재명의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합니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 뉴스가 있는데요. 이 중학교, 용인시 기흥구의 한 중학교가 학교에 이렇게 우리가 예전에 학교를 다니면은 이 학교 급훈을 만들잖아요. 담임 선생님과 함께 이 급훈을 정하는데 이 급훈을 정하는 데 있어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중화인민공화국, 이 급훈이 중화인민공화국입니다. 중학교 급훈을 중화인민공화국이라고 이렇게 만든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세상의 중학교에서 중화인민공화국이라는 것을 급훈으로 만들고 그 밑에 중도를 지키는 평화로운 공동체라고 쓰면서 이 중국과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든 것들이 간첩 활동입니다. 대한민국 지금 중학교, 학교에서마저도 이런 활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방첩사를 없앤다고 하는 이재명, 정말 황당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어쩌다가 대한민국 학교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너무나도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갑니다. 꼭 가야 됩니다. 감옥으로 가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매끄럽게 진행하지 못한 점 사죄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저를 지켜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라고 왜 안 무섭겠습니까? 저도 밤에 잘 때, 아, 이거 진짜 내일 아침이 되면은 경찰이 오는 거 아니야? 혹시 뭐 수사기관이 와서 데려가는 거 아니야? 회사에 올 때면은, 아, 뒤통수가 좀 괜찮나? 이러면서 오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이 열정으로 뉴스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